여덟 번째, MIT를 이용한 익절, 손절 잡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스탑 로스에서도 여러분들이 이런 기능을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 약간 달라요. 그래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HTS에 보면 MIT 기능이라고 있습니다. 이쪽 옆에 보면 MIT 예약이라는 얘기죠. 그쵸? 예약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일단 MIT라는 거는 손절과 틀립니다. 손절과 익절은 분명히 그 자리에서 체결이 됩니다. 그런데 MIT 기능 같은 경우는 밀릴 경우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 나는 자, 여기다가 여기죠. 자, 얘가 여기까지 오면 제가 하나 매도를 쳐놨습니다. 그런데 여기 오면 청산이 되라. 예, 여기 오면 청산이 되라. 그래서 MIT에다 걸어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벤트가 터져가지고 순간적으로 3, 40틱이 밀린다. 그러면 여기서 체결이 되는 게 1.75에 체결이 되는 게 아니고 3, 40틱 뒤에 체결이 됩니다. 그러면 손해가 그만큼 크겠죠. 자, 그래서 MIT 기능은 실제적으로 해선을 할 때, 특히 골드나 오일 이벤트 나올 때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전에는 이걸로 이용을 해서 매매를 몇 번 해봤는데 실제적으로 어느 한 방향으로 틀 때는 엄청난 수익을 줍니다. 그런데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가 있죠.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경험을 할 겁니다. 이렇게 움직이면 양쪽 다 손해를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MIT 기능은 꼭 필요 이상으로 사용 안 하시는 게 좋긴 한데 솔직히 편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합니다. 1.50에 매수를 했어요. 그러면 손절을 잡으려면 손절 잡고 체크하고 손절 잡고 하죠. 근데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자, MIT를 딱 해놓으면 매수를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딱 하나를 걸어 놓는 겁니다. 여기다 하나를 걸어 놓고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 매수가 지금 1.50에 매수가 됐는데 밑으로 쭉 빠지다 보면 여기서 손절이 되겠죠. 자, 매수를 했는데 위로 쭉 올라가면 1.90이 되면 익절이 됩니다. 그죠? 그냥 그거를 다 체크를 안 해도 내가 보는 자리에서 딱딱 체크를 하면 거기에 다 체결이 됩니다. 국선 같은 경우는 그대로 사용을 하셔도 돼요. 아주 이벤트가 큰 게 안 발생을 한다. 그렇다고 그러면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오일이나 골드 이벤트 있을 때, 그럴 때 일반적인 경우에는 다 체결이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벤트가 있어서 순간적으로 뭐 4, 50틱이 움직이는 경우가 있다. 그럴 때는 체결이 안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거를 감안을 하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고요. 일반적인 국선을 할 때는 나는 자 매도를 쳤습니다. 그 다음에 나는 손절을 갖다가 얼마? 손절을 4틱에다 잡고 그 다음에 익절은 한 7틱에다 잡는다. 그럼 여기다 딱딱 해놓으면 알아서 손절 라인 안 잡아도 자동으로 잡히겠죠? 예, 익절 라인도 자동으로 잡힙니다. 그리고 예, 이런 경우 말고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자, 아까 매도를 치고 싶은데 박스권을 돌파를 할 때 매도를 치고 싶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박스권의 움직임이 계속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매매를 많이 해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갑자기 밀리면서 장대 음봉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여기가 뭐 1.0이다. 1.00이고요. 여기가 뭐 0. 한 80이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0.80에다 걸고 싶지만 미리 걸어 놓을 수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0.80에 매도를 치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1.0에 매도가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HTS 상에서 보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나는 하단선이 깨질 때 1.20에 매도를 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다 매도를 치면 1.45의 매도가 된다고 그랬죠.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여기에 MIT에다 딱 걸어 놓으면 빠지고 빠지다 갑자기 1.20이 되면 체결이 되고 됩니다. 요거는 조금 고급 기법이라고 해야 되나요? 조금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그때 여러분들이 하실 테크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HTS 잘 쓰셔서 수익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